이렇게 몰랑몰랑 스펀지처럼 되어 있는 여기 캡이 있어요. 캡으로 이렇게. 안녕하세요, 노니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 가장 많은 요청을 주셨던 저만의 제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의 과거라 해야 되나? <laughs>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저는 정말 여드름성 피부에 이마와 볼 쪽에 좁쌀 여드름을 달고 살았던 피부였습니다. 딱히 피부과를 다닌 거는 아니지만 집에서 꾸준하게 케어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지금은 이렇게 여드름 없는 피부로 변했습니다. 피부를 어, 관리를 할 때 제가 가장 중요시했던 거는 어, 저만의 배합이었는데요. 브랜드의 스킨부터 로션까지 다 맞춰서 사는 게 아니라 이 브랜드에서는 이 스킨, 이 브랜드에서는 이 에센스, 이 브랜드에서는 크림, 이렇게 해서 저만의 배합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초 제품 중에 뭔가 딱 썼을 때 갑자기 뭐 좁쌀이 난다거나 아니면은 피부가 뭐 안 맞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어, 뭔가 안 맞을 것 같다는 스킨을 빼요. 그랬더니 피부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그 스킨 말고 또 다른 스킨으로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저만의 기초 제품들을 찾은 것 같아요. 이 삼 년 동안 진짜 많은 제품을 거쳐왔는데요. 정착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토너 제형 중에서도 약간 에센스가 섞인 약간 점성 있는 스킨은 피하는 편이고요. 어, 저는 정말 묽은, 물처럼 토토토토토토 흐르는 그런 제형을 추구하는 편이에요. 저는 토너를 가장 중요시 여기는 편이거든요. 가장 중요시 여기는 편인데, 왜냐하면 첫 단추를 잘 끼우란 말이 있잖아요. 기초 제품에서도 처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토너를 이용해서 토너팩을 정말 즐겨 하는 편입니다. 마스크팩도 정말 좋아해요, 저는. 하지만 저는 토너팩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토너팩 하는 거는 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토너, 이거. 이거는 아누아 어성초 토너예요. 지금 이거 두 통째예요. 어성초 토너는요, 원래 약모밀이라는 약초였는데요. 살균 효과가 뛰어나가지고 원래는 아토피에 유명한 약초였어요. 저는 이 어성초 토너를 첫 번째로 사용을 하고, 제가 사용하는 토너는 사실 두 개인데요. 어, 이거는 첫 단계 토너로 사용을 하고 있고, 두 번째 토너는 마몽드 장미수 토너예요. 어, 이거는 제가 이 년 전부터 계속 꾸준하게 사용해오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첫 단계에 바르는 게 아니라 저는 토너팩으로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몰랑몰랑 스펀지처럼 되어 있는 토너팩으로 나오는 화장솜이 있거든요. 저는 여기에다가 정말 가득 쫙 짤 때 물이 쫙 흐르듯이 정말 많이 묻혀줘서 이마와 볼 그리고 턱 이렇게 네 군데를 붙여가지고 토너팩을 해주고 있어요. 토너팩을 해줄 때는 저는 어, 일주일에 세 번 정도를 해주고 있고요. 월, 화, 수 뭐 이렇게 연달아서가 아니라 월, 수, 금, 뭐 화, 목, 토 어, 이 주기로 저는 토너팩을 해주고 있어요. 이게 정말 보습 효과에 좋더라고요. 진정 효과도 뛰어나고요. 지극히 개인적인 제 견해입니다. <laughs> 저는 진짜 잘 맞더라고요. 우선은 어, 제가 세수를 해온 상황이라 가지고 첫 번째 이거 토너 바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화장솜, 이거는 다른 화장솜이에요. 이거는 필리밀리 실키 화장솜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보드라워요. 포들포들해요. 자, 이렇게 화장솜, 토너를 절대 아끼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이거를 진짜 이렇게 짰을 때 이렇게 물이 나올 만큼 진짜 많이 묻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어, 화장솜을 닦을 때에도 진짜 완전 피부에 스치듯이 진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해도 충분히 닦아지고 흡수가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저는 한 번 더 해요. 한, 아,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총 두 번을 하는데 토너를 이렇게 닦듯이 닦아줬으면 이번에도 이렇게 많이 묻혀서 꾹꾹 눌러줘요. 어, 제가 여드름성 피부여봤잖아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피부에 자극이 가면 안 되는 건 것 같아요. 저 옛날에 막 빡빡 끓고 빡빡 씻고 그리고 여드름 났을 때 막 진짜 맨날 짰거든요. 좁쌀 여드름도 짰어요, 저는. 그랬더니 진짜 피부가 많이 망가졌지. 그러면 그럴수록 피부가 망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효과를 많이 받는 제품인데요. 어, 이거는 제가 꾸준하게 공부를 하고 있죠. 랑느 앰플. 랑느는 이렇게 옆으로 딱 따셔서 이렇게 캡이 있어요. 이렇게 캡으로 이렇게, 이렇게 씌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흐르게 이렇게 바릅니다.
눈썹도 발라주고요. <laughs> 이렇게 문질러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이것도 진짜 딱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짜 톡톡톡톡톡 이렇게 발랐죠? 어, 저는 밤에는 사실 앰플을 두 번 발라요. 이렇게 다 흡수를 시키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발라줘요. 마르고 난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문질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톡톡톡톡톡 해요. 한 번만 바를게요. 그 다음에 저는 어, 크림인데요. 제가 원래 어, 한율 어린쑥 크림을 썼었어요. 그게 진짜 제형이 어, 쫀득쫀득하기도 하면서 묽어가지고 저한테는 정말 잘 맞았거든요. 그런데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어, 정말 잘 쓰다가 갑자기 피부가 또 안 좋아져. 그래서 또 바꿨더니 또 그 제품이 또 잘 맞아져. 제가 그때 컨디션, 피부 컨디션에 좀 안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 쓰다가 갑자기 이제 뭐 피부가, 피부를 조금 더 보습 관리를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찾던 중에 피지오겔. 원래 피지오겔을 제가 대학생 때 썼었을 때 피지오겔이 정말 저한테는 또 안 맞았었거든요. 근데 또 지금 또 쓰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피지오겔은 지금 쓴 지 한 일 년 팔 개월 정도 됐나? 진짜 오래 썼어요, 이것도. 대학교 때 쓰다가 그때 좁쌀 여드름이 나고 또 안 쓰다가 또 다시 썼더니 너무 잘 맞는. 그래서 저는 피지오겔을 정말 지금 찬양하고 있어요. 근데 또 안 맞는 사람은 또 안 맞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문지른 다음에도 이렇게 톡톡톡톡톡 쳐줍니다. 또 광이 살아나고 있어. 저는 개인적으로 랑느랑 피지오겔 크림 이 조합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바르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가장 중요시 여기는 어, 토너 그 다음에 중요시 여기는 선크림. 이거는 이번에 랑느에서 나온 선크림인데요. 광고 아니고 진짜 제가 이거를 출시 전부터 샘플, 여러 샘플을 거쳐가는 거를 제가 봤고 써봤고 제가 직접 테스트 해봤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너무 찾던 선크림 제형이라 가지고 이거 화장해도 절대 안 밀려요. 이거를 이렇게 진짜 매끈하게 발려요. 이렇게. 뭐야?
무슨 크림 바르는 것 같아요. 꾸덕꾸덕하고 뭐 이렇게 뭐 잘 안 발리는 그런 거 없이. 선크림도 충분히 또 두드려줍니다. 두드리면 저의 기초 제품 루틴 끝! <laughs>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진짜 여드름성 피부여봤잖아요. 그래서 진짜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제가 꾸준하게 관리를 해봤더니 어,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저는 피부과 다녀보려고 상담도 받으러 갔었거든요. 상담 받으러 갔었는데 가장 친한 언니가 이야기해주기를 피부과에서 시술을 하면은 모공이 오히려 더 넓어져서 또 모공이 또 넓어지면은 또 다른 시술을 권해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아, 내가 직접 관리해보자 해가지고 저만의 루틴을 찾은 거거든요. 진짜 별거 없지만 뭐 이거 좋다 이거 좋다 해가지고 이것저것 사가지고 뭐 이것저것 다 바르시지 마시고 그냥 깔끔하게 토너, 에센스 아니면 앰플, 그 다음에 크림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발라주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여드름이 많거나 아니면 좁쌀이 진짜 많아서 정말 짜고 싶을 때 있잖아요. 저도 그거를 정말 못 견디거든요. 정말 그런 경우에만 피부과 가서 압출을 받으시길 권해드려요. 면봉으로 잘못 짜버리면은 진짜 그 흉터가 계속 남더라고요. 또 그것도 진짜 얼마나 스트레스인지. 그래서 어, 만약에 압출을 받고 싶으시거나 그러시다면 피부과 가셔서 압출 받는 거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사실은 뒷부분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무리는 더빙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린 스킨케어 방법이 정답은 아니지만 정말 피부가 뒤집힐 정도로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저만의 루틴이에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만의 기초 제품들과 루틴들을 찾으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여러분들만의 스킨케어 방법을 찾으셔서 꿀피부 유지하시기를 바랄게요. 참고로 저는 화장품 뷰티 쪽에 관심이 많아서 여러 방면으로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또 다른 좋은 아이템을 찾으면 이 탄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